달빛 그스름 한밤중에 깊은 산길 걸어가다 머리에 뿔 달린 도깨비가 방망이 들고서 개화 둥둥 깜짝 놀라 바라보니 틀림없는 산도깨.
친구야, 중고차 사려고 하는데 아는 곳 중에 괜찮은 곳 있냐?
중고차 어떤 차 살려고?
이것저것 고민 중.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바가지 당할까봐 무서워.
우리 형 이번에 프로자동차 매매상사에서 대차해보고 중고차 매입했는데 엄청 만족 중이더라고. 거긴 어때?
대차까지? 좋은데?
그치? 형도 여기는 허위 미끼 매물 없는 100% 실제 매물이라고 자신하는 곳이라고 말하더라고.
헐, 검색해봤는데 딜러로 10년 이상 경력에 MBC 허위 매물 방지 출연하신 경력도 있어.
나도 찾아봤는데 심지어 딜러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어서 더욱더 정직하고 믿음직한 태도로 임하신대.
와, 대박. 여기라면 중고차 구입도 걱정 없겠다.
그니까 고객들 중 2회 이상 재거래, 재방문하는 단골도 있고 기본적으로 차량 상태를 함께 봐주시면서 끝까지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나 봐.
중고차 매입하는 거 너무 걱정됐는데 고맙다. 다음에 내가 밥 한번 살게.